엄마, 흘려, 흘려, 물 흘려.
엄마 조심하세요.
오.
어디 하나, 둘, 셋. 오.
어. 찌렁 정우.
오. 오, 아이 잘 탔어, 눈치가.
어디로 가야 돼?
먹어.
우와.
오,
무슨 냄새나?
오.
어, 동물들이 산, 어? 저기 앵무새가 우리를 반겨주네. 이든아, 여기 거울 보고 가자.
일단 여기 거울 봐봐. 이리 와봐.
안녕, 거울 봐봐. 우와.
여기 멋있어.
아, 우와.
우와.
이든아, 카멜레온도 있대.
우와, 좋다.
우와.
카메라 어디 갔어?
찾아봐야 되나 봐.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앵무새 여기 있잖아. 어디 봐봐. 팩맨이래, 팩맨. 원숭이. 아, 원숭이가 아니라 개구리.
어? 개구리가 있어?
거기 있다.
어, 개구리. 어, 신기해.
개구리 안녕.
초록색 개구리 보여?
얘들 보여, 개구리? 아빠가 보여줄까?
왜 안 뛰지?
이리 와봐. 여기 있대.
팩맨, 팩맨이래.
안녕.
어? 엄청 큰 개구리래.
이든아, 여기 봐봐.
아야, 여기도 뭐가 있어.
어? 아, 귀여워.
<laughs>
<laughs>
됐어요. 우와, 우리 이제 저기로 가보자.
자, 이제 시작인가 봐, 이든아.
우와.
오.
망고 연못으로 가는 문. 우와. 우와.
옴이야, 옴.
이든아, 여기 다람쥐 있대.
아, 여기서 이제 애들 밥 주는 거,
아.
아, 이게 홍합이야.
얘 누구야?
안녕.
이든아, 얘 먹이 줘볼래?
오.
얘는 홍따오기한테 줘야 된대, 이든아.
빨간색.
싸우가 여기 다 있어.
홍따오기한테 줘볼까?
뭔가 우리가 저기 쪽으로 가자. 찍어보자. 언니가 줘봐, 이든이가. 제발 아빠랑 땡땡땡.
아? 아? <laughs> 안 먹은대. 오리한테 줘볼까?
이든아, 우리 거 여기 있어.
아니, 이든아 들고 있는다.
이든아, 여기 위에 새가 있어.
오. 뭐야. 저 뒤에 새가 있었어. 아래만 보느라 몰랐지.
이든아, 이제 우리 오리한테 줘볼까?
아빠가 타줄게.
오리야?
아빠가 이든이 손에 해줄게.
여기 오리 있다, 이든아.
자, 이든아 손. 무서워, 이거는.
이렇게 던지지 말고, 이든아, 이렇게 해봐. 이제 오리한테 줘볼까? 이렇게 손 내밀어봐.
얘 애들 먹고 있는데?
어? <laughs>
여기 뭐 많아?
오리가 안 먹네.
이리 와세요.
온다, 온다. 오리 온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다 주자. 웃자. 예, 벌레였어.
벌레야. 얘가 쳐다보고 있다, 이든아. 장다리 물떼새래. 얘는 다리가 진짜 길다, 그치? 부리도 엄청 뾰족하고.
쟤도 여기 바위랑 똑같아.
오.
또 있어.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안녕.
이든아, 쟤가 자고 있었나봐.
줄무늬 다람쥐래, 줄무늬 다람쥐. 아.
이든아, 쟤가 자고 있었나봐. 이든이 아까 일어나서 그치, 그치. 레이지래, lazy. 아, 좋다. 서울이 확실히.
헉, 얘네들도 다 살아있는 애들이었어. <laughs> 신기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는 목화머리 타마린이 있대. 저 위에 있다.
오, 저 위에 있다, 이든아.
뭐?
아빠가 안아줘 볼까?
아니, 봤는데?
여기 위에서 봐봐.
아기도 있어, 아기.
왜? 안 돼, 뜯지 마, 뜯으면 안 돼.
이건 뭐야?
어?
미션?
이든아! 이리 와봐. 이든이 손에다 할 거야? 손 4개 대봐. 4개. 아!
우와, 거북이한테 줘보자.
자. 아니, 오는 게 완전히. 그거는 바닥에 내려줘야 된대, 이든아. 근데 애들이 배가 부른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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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잉?
아, 근데 여기 밥이 많아, 다이야.
아, 밥이 많구나.
지금 거북이 지금.
우와, 이든아 여기 위에 봐봐.
오, 안녕.
네. 자, 우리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
이제 이 물을 섞어야 돼.
이게 바바온천이래, 바바온천.
어? 우리가 여기 좀 물.
먹었어? 어? 나도 뭐 먹었다.
물에 어디 갔어?
너 다 먹었어?
물에 어디 갔어?
다 먹었나 봐.
다 먹었나 봐.
이제 우리 여기로 가보자. 바바 온천으로 가보자. 바바 온천. 저, 오!
아빠, 바보야. 빨리 보지.
자, 가봅시다. 이야.
어? 여기 봐봐.
뭐야? 헉? 뭐 하는 거야?
우와, 쟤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우와, 이거 뭐야? 이든아, 이거 뭐야? 토끼가 엄청 커.
여기 손 씻는 데인가 봐.
오빠, 얘는 말이야?
어?
봐봐. 카피바라래, 카피바라. <laughs> 저기 앉아.
뭐야?
아빠 여기.
이든이 너 손 해봐.
싫어.
우와! 우와!
이제 누구한테 먹이를 줘볼까?
카멜레온? 여기 카멜레온 글씨 있다.
어?
카멜레온.
오. 이든아, 이든이 먹이, 토끼 먹이 있어?
아니?
토끼 그림 찾아봐. 토끼는 없네. 우리 저기로 가볼래? <laughs> 뭐야, 뭐 하고 있어?
안녕.
자, 들어갑시다.
아이 동굴로 출발.
여기도 도장 찍는 게 있어.
밥 있어.
새야, 와라.
우와!
왜? 이든아, 가만히 기다리면 온대.
엄마 쟤 먹어. 쟤는 털을 먹어.
어? 쭉 뻗어봐, 위로, 이든아. 그렇지. 좀 기다려보자. 이리 오렴.
이든 위로 너무 좋아. 아, 거기다 줄 거야.
<laughs>
손 열.
또 있는데. 거기에 주지 말고 이든아 손 뻗고 있어봐. 이든이 손으로 오라고.
아빠 나 무서워.
무서워?
배가 부른가 봐.
새들이 배가 불렀나 봐.
똥똥 똥똥 하네 배불러. 똥똥 해서 배부르네.
배가 부르네.
얘기하나 봐.
이거 먹을래? 어? 먹었어. 아빠가 주니까 먹었어. 봐봐. 그럼 이든이가 이렇게 위에서 줘봐.
헉?
예준이 왔어?
먹었어?
이든이가 주니까 먹었지. 한 번 더 먹으라 해봐.
피구가 있대.
오.
기니피그?
응, 들어가 봐.
기니피그? 어, 보인다.
보여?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올라간 데가 있다.
우와.
올라간 데 있다.
올라가 볼까?
오, 올라가 보자.
올라가도 될까?
어, 돼. 올라가도 돼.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된다.
이든아, 여기 있네, 기니피그.
우와, 이든.
여기 기니피그 먹이 있었어. 오빠 여기.
안녕.
자, 이든아, 아빠가 줄게.
엄마 이거 봐.
무섭나 봐.
누가 나와?
내가 몰랐나 봐. 근데 애들이 다
엄마, 아빠 내가 줄 거야.
짠. 뭐가 있을까?
아까 거기 있겠지?
이든아, 얘가 파타고니아 말하래.
아빠 뭐냐, 말아? 근데 왜 힘이 없어?
그러게. 자고 있다.
저기 보러 가지고 우와 저기 저기
어.
우와 저 움직인다 움직인다.
가볼까?
엄마, 그 동물들 다 그려진 그 책 어디 갔어?
요거?
그거. 그거 있는 건가? 아닌데?
뭐 잠깐만.
이거 이든 거 아니야.
어, 그래?
도장 찍은 거야.
잠깐만.
자, 이든아.
어, 도장 찍는 뭐가 있나 본데?
근데 뭐 없어.
아, 그래? 우와. <gasps> 이든아, 거북이 좀 봐봐.
우와.
거북이 엄청 커.
거북아!
야, 얘 거북이 여기 있잖아.
돌같이 단단하지.
토코투칸. 토코투칸 만나러 가자.
그래도 돼요.
왕구리.
오. 뭐가 남았냐면
팔토시를 착용해주세요.
이거 팔에다 차볼래?
나 살래.
안 찰 거야. 아빠 찬다 그러면.
자, 여기 이제 들어가 보자.
가보자.
이든아, 여기 들어가 봐.
콧물이다.
어?
큰 무리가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콧물이 어디?
이든아, 이것 봐봐. 이든아, 여기 봐봐.
이리 와.
한 번만 와주면 안 될까?
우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우리 여기 붙으면, 이들한테 다 붙으면 어떡해?
신기하다.
아빠 나한테
맞아, 맞아.
아빠 나한테 아빠 나한테 먹이 좀 줘. 아빠 하나.
온다, 온다.
오!
<laughs>
내가 할래.
자,
나 아빠 나한테 이것 좀 줘.
자, 여기 또 있다. 그래. 여기 이제 올라와봐.
아빠, 나 좀. 아빠, 나 이거 그거 될 것 같아? 아빠, 나 이거 할래.
맘마 먹는다. 과자 먹는다.
어?
나 먹이.
먹이 있어?
왜?
무슨 빗자루 속에 있는데.
똥 아니야. 여기.
엄마. 근데 얘는 그냥 섞여나면 이렇게
여기 봐봐. 여기 있다. 여기. 에이.
아, 오빠. 오빠 올려봐.
이든 아빠가 준다.
안 돼!
아, 이든이가 줄 거야? 자. 파티야, 이든이가 준다. 이거 주느라 바쁘다.
안 먹나 봐.
먹고 있어, 이든이가 좀. 다 먹었나? 다 먹었나 봐.
펭귄? 엄마! 아빠! 다음 문제로 가보자.
어?
빨리.
그래.
다음 문제는 펭귄이 있대, 펭귄!
미세요.
이든이가
이거다. 이거다.
어? 이게 여기 있으면 뭐 어찌란 거야?
뭐야? 이든아.
얘가 끝인가 봐.
아.
어? 이든아. 이든이 점프 어디까지 할 수 있어?
여기서 뭐 공연하나 봐.
이든아, 얘 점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아빠랑 시합해보자. 이든이 멀리 뛰어봐. 우와! 우와, 이든이 토끼만큼 뛰었어.
우와, 토끼가 그렇게 뜬대.
아빠는
누구야?
아빠는 왈라비.
왈라비처럼 뛴대. 여기 무슨 공연 하나 보다.
어, 다리 아파.
와, 이든아! 이거 닥터피쉬래. 이든아, 닥터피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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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갔대?
먹을 게 없냐? 아, 이든아, 첨벙첨벙 안 해주면 안 돼? 아, 이든아, 첨벙첨벙 하지 마.
아빠한테 다 달라붙었어.
이든아, 아, 이든아, 물고기가 아빠를 먹고 있어. 어떡해. 살려줘. 이든아, 아빠 손에 물고기가.
오빠.
네, 자, 현재 작은 발톱 수달 교감 프로그램은 먹이 소진으로 인해서 손에 오이를 들고 계시는 여행자분들까지만 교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든아, 이제 간다.
자, 그리고 먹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땅에 오이를 떨어뜨리시면 교감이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잘 가지고 있어, 잘 가지고 있어.
우리 땅에 오이 떨어뜨리지 않도록 소중하게 잘 갖고 계시다가 수달 친구들에게 선물해주세요.
선물?
이든아, 잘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게 쭈물딱 하면 안 돼.
자, 작은 발톱 수달과 함께하는 교감 프로그램 현재 먹이 소진으로 인해서 손에 오이를 들고 계시는 여행자분들까지만 교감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손 씻어 가자, 손 씻어. 자, 이제 여기다 닦아주고, 엄마야.
자, 우리 교감을 하실 때는 앞쪽에 계시는 여행자분께서 모두 교감이 끝날 때까지 수조 앞에 있는 빨간 선 뒤에서 대기하셨다가 교감을 완료하시면 한 발짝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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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파루파, 우파루파.
어, 어머.
여기 있어. 울타 울타.
<laughs> 우파루파.
우파 울타?
어.
우파 울타 여기 있다. 아빠 이게 뭐야?
펭귄 있대, 저기.
자, 교감을 완료하신 후에는 오른쪽, 우리 대기라인 오른쪽에 있는 통로로 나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안전과 혼잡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엄마 펭귄 먹이 주고 싶어.
바닥에. 하는 데인가 봐.
들어가 봐. 우와, 물고기 있어.
애들.
아니 여기 있다.
현재 자경단 특수단 교감 프로그램은 먹이 소진으로 인해서 손에 오이를 들고 계시는 여행자분들까지만 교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없는데, 그건.
이대가 골랐다.
다 똑같은 건데.
아, 오늘 왜 다 똑같은 거야?
특수단 교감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남은 시간도 주렁주렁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다 가시고요. 자, 우리 다음 동물 교감 프로그램은 5시 30분에 워터파크 언덕에서 있는 살같은 육지 거북 프로그램입니다.
엄마 빨리 그거 색칠해. 엄마 빨리 그거 색칠해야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알았어, 알았어.
100명, 500명 다 와도 됩니다.
엄마 나 갈색 좋아해. 아빠 색칠할 거야? 엄마 얘가 말하는 거야. 갈색 예쁘다고.
이든아 펭귄 올라왔어.
이것만 얼른 보고 가자. 우와, 펭귄들 여기로 올라간가 봐, 이제.
아, 귀엽다.
<laughs> 우와, 펭귄 똑똑하다.
네, 이제 불 켜질 것 같으니까 시작하도록.